정의화 국회의장은 일 일 오후 이천십오 믹타 국회의장회의 참석을 위해 방한한 이르만 구스만 인도네시아 상원의장, 스티븐 페리 호주 상원의장과 서울 웨스틴 조선호텔에서 연쇄회담을 가졌습니다. 정 의장은 믹타 의장회의로 중견 오 개국 협력 강화를 강조했습니다. 정 의장은 구스만 인도네시아 상원의장과의 회담에서 인도네시아에서 발생한 수송기 추락 사고에 애도를 전한 뒤 인도네시아 방문 후 의장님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안산의 인도네시아 노동자들이 근무하는 공장에 방문해 사십여 명의 노동자들과 만찬을 함께하며 뜻깊은 시간을 보냈다고 말했습니다. 정 의장은 내일 믹타 회의에 이어 남북 분단 현상을 한눈에 볼 수 있는 판문점 방문을 준비하고 있다고 소개한 뒤 중견국 회의체라고 할 수 있는 믹타 오 개국이 의장회의를 통해 전략적 동반자 관계를 격상시키고 이와 같은 국제 문제에 한 목소리를 내는 친구의 나라가 되는 것이 오늘 회의의 시작점이라면서 인도네시아의 적극적인 협조에 감사드린다고 전했습니다. 정 의장은 페리 호주 상원의장과의 회담에서 호주는 육 점 이오 참전국이자 우리와 민주주의 및 인권 등 인류 보편적인 가치를 공유하는 대표적인 전통 우방국이라며 우리나라가 원조 받던 나라에서 공여하는 나라가 된 것도 호주의 도움이 있어 가능했다고 말했습니다.